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대군주를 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프로토스를 상대해야 하는 날인가 보군.
전투 중입니다.
감염이 두 배면
광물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진화 완료.
난 군단이다. 대담하게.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왔군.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합니다.
뭐지? 빨 어서 말해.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어서 말해. 뭐지? 빨리 말해봐라. 여왕 뭐지? 말해. 뭐지?
광물이 필요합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어서 말해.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왜 얘기 말해.
알렉산더가 다시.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왕님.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여왕 어서 말해. 말해봐. 하고 싶은 말이라도.
진화 완료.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하고 싶은 뭐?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빨리 말해. 말해봐라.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대군 광물이 필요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뭐지? 어서 말해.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광물이
뭐지? 여왕이 하고 싶은 어서 말해봐라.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
어서 말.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서 말해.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뭐지?
진화 완료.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뭐지? 말하고 여왕이 어서 말해봐. 뭐 하고 싶은 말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말해. 뭐지? 말해봐라. 어서 말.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왕이 듣고 어서 말해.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뭐지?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란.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군.
싸움이 시작된다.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즐길 준비가 되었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내가 적을 과소평가했었나 보군.
말해. 하고 싶은 말 뭐지? 어서 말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여왕이 뭐지? 말해봐라. 어서 말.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아군이 적과 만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대군주를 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뭐지? 어서 말해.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어서 말해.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 여왕이 말해봐라. 뭐지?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이 여왕이
그래도 내 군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 자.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뭐 말해봐라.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동맹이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뭐지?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어서 말해. 말해. 여왕. 뭐지? 뭐지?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말해. 하고 싶은 여왕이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진화 완료. 변형이 끝났습니다.
말해봐라. 뭐지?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럼 잘 지켜봐라.
하고 싶은 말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지? 빨리 말해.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뭐지?
변형이 끝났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하고 싶은 말이라. 어서
수행할 수 없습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말해. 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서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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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어서 말. 하고 싶 뭐지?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우리에게 뭐지? 빨리 말. 말해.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진화 완료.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gasps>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대담하게.
변형 완료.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진화 완료.
오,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말해. 말해봐라. 적의 말해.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
우리의 자원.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여왕이 듣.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말해봐라. 뭐지? 빨리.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전투 중입니다.
안 그래?
뭐지? 말해.
동맹 기지가 전투 중이었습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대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뭐지? 하고 싶은 말해봐라. 뭐지? 여왕이 듣고 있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 어서 말해. 난 말해. 어서
제라드가 이걸 다행이지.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말해. 하고 싶은 말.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동맹이 전투 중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흡자한다. 뭐지? 죽이자꾸나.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어서 말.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어서 말. 말해. 말해봐라. 대담하게. 기필 자원이 될 것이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